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V4 PC 버전이 베타로 출시가 되어서요. 관련돼서 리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타 버전인데 좀 많이 놀랐습니다. 기존에 이제 퍼플하고 어떻게 보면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데 퍼플도 잘 만들었었어요. 근데 퍼플 같은 경우에는 최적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살짝 무거운 감은 있어요. 물론 타 앱플레이어 비해서는 그렇게까지 무겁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지만 약간 이제 기존의 앱플레이어를 약간 변형해서 만든 게 이제 퍼플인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V4는 좀 칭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존에 있던 웹플레이어를 사용을 한 게 아니고 아예 이제 진짜 PC 전용으로 해서 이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딱 클릭을 하게 되면 별도로 이제 다운로드를 받고 이제 그 온라인 게임처럼 이렇게 실행창이 별도로 뜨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V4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최적화를 되게 많이 잘 시켜놓은 것 같아요. 우선 이제 해상도 부분에서 보게 되면은 1900, 200, 1080까지 이렇게 이제 해상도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상도 부분에 있어서도 확실히 좀 최적화를 잘 시켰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실제 플레이에서도 정말 부드러워요. 물론 이제 V4 자체 모바일이 그렇게까지 부드럽지 않냐, 그거는 사실 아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잔렉 같은 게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짜증나는 그런 그 잔렉들이 있는데 그런 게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보스전 같은 거라든지 대규모 쟁을 조금 더 해봐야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심도 있게 이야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잔렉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최적화 부분에 있어서 진짜 정말로 잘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적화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좀 따봉을 주고 싶고, 그래픽적인 퀄리티에서도 당연히 조금 더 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배경의 그런 퀄리티라든지 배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나 있고, 그 다음에 캐릭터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확실히 더 이제 라인이라든지 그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이제 섬세한 부분을 최대한 잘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이제 스킬 임팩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약간 부시시한 그런 게 아니고 되게 그냥 명확한 내가 진짜 이런 스킬을 쓴다라는 느낌이 딱 줄 정도의 그런 임팩트를 색감을 통해서 잘 보여줄, 그러니까 조금 더 뚜렷한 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뿌옇한 그런 색감이 아니고 아주 좀 진하면서도 뚜렷한 그런 색감으로 인해서 확실히 뭔가 진짜 스킬을 쓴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조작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PC 게임처럼 이제 키보드로 조작했을 때 그런 이제 렉 없이, 원래 이제 앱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상의 공간에 이제 그 키보드 패드를 이제 입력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입력이 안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렉이 조금씩 있어요. 근데 이거는 당연히 렉이 없습니다. 전혀 V4만을 위한 그런 이제 버전이다 보니까 렉 전혀 없고 그냥 누르는 순간 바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확실히 그런 대규모 젠 같은 거를 진행을 하실 때 조금 더 섬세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좀 고평가를 주고 정말로 잘 만든? 얘네가 진짜 기술력이 좀 어느 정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을 정도로 PC로 되게 최적화를 잘 시켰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좀 후한 점수를 주고 싶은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아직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이제 상점에서 무언가 구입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현금 결제는 PC 버전에서는 구매를 할 수 없다라고 됩니다. 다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베타 버전이라서 나중에 어떻게 또 패치가 될지는 알 수가 없어서 이 부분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쿠폰 등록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이벤트로 인해서 쿠폰 등록이 가능하거든요. 이 쿠폰 등록도 지금 할 수가 없어요. PC 버전에서는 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자잘하게 좀 불편한 부분들은 있는데 지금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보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그것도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게 로그인이 <laughs> 넥슨 로그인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넥슨 로그인으로 할 경우에는 구글 플레이하고 연동이 안 돼가지고 넥슨 로그인한 새로운 계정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당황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나 분명히 계정 있는데 왜 연동이 안 되지? 근데 로그인 하실 때 구글 플레이로 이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불편함? 왜냐하면 이제 앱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그냥 바로 구글 플레이 연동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넥슨에서 만든 이제 V4이다 보니까 넥슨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laughs> 계정이 탄생을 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연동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연동은 크게 어려운 거는 아니기 때문에 차차 그거는 보완을 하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간에 베타 버전 치고는 상당히 완성도가 좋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되게 많이 좀 걱정을 하면서도 기대를 했던 게 그런 최적화 부분인데, 그게 저는 되게 완벽하게 잘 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잘 만들어진 그런 PC 버전인 것 같고, 계속해서 이제 보완을 해서 이제 출시를 하게 된다면 유저분들이 상당히 좀 만족감을 느끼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V4 PC 버전이 베타 버전으로 나오게 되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